약초로백세입니다. 자, 산에 한번 돌아봤습니다. 자, 이 그늘이 진 곳에 있으니까 시원하기도 합니다. 자, 뭔 개미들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잎의 모습입니다. 이 뿌리는 튼실하게 생겼으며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는다고 하여 이 독활이라고 하는 이 땅두릅입니다. 요 녀석은 아닙니다. 이 독특한 향과 맛을 가지고 있어 요즘 두릅보다 많이 찾는데요. 이 두릅은 나무에서 자라며 이 땅두릅은 이렇게 이 풀로 자랍니다. 맛은 맵고 쓰며 성질은 따뜻하고 독성은 없습니다. 이 땅두릅은 항산화 효과가 강한 이 플라보노이드, 사포닌, 가 식이섬유, 각종 비타민, 미네랄 성분 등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녀석을 자꾸 비키면 안 되는데. 이 땅두릅은 골밀도를 증가하여 노인 골다공증을 예방하고요. 피로를 해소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주어 이 불면증을 치료하며 우울증 개선에 좋아 이 정신 건강을 좋게 합니다. 소화불량으로 오는 위장장애를 개선하여 위가 튼튼해지고요. 이 장 속의 유산균을 늘려주어 악성 변비 탈출에 탁월하여 이 만성 변비도 해소하여 장속이 편안해집니다. 또한 뱃살이 시원하게 빠져 체중 감량에 뛰어나고요. 비만증을 예방하여 이 다이어트 효과도 탁월합니다. 잇몸을 튼튼하게 하여 치아가 건강해지고요. 이 기침과 가래를 제거하며 이 천식 치료에 탁월합니다. 또한 폐질환으로 나빠진 폐를 튼튼하게 하고요. 간이 건강해져 특히 간경화로 오는 복수가 차는 증상에 치료 효과가 탁월한데 큰 도움을 줍니다. 혈액 정화작용이 뛰어나 피를 맑게 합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치료와 개선에 탁월하고요. 또한 혈전을 제거하여 동맥경화증을 예방합니다. 좁아진 심뇌혈관을 확장하여 심장이 건강해지고 뇌졸중을 막아줍니다.
몸속 세포를 갉아먹는 염증 제거에 탁월하고요. 세포를 보호하여 면역체계가 강화되어 면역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노인 척추질환에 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 젊고 싱싱했던 뼈와 관절이 퇴화됩니다. 허리가 구부정한 노인의 척추협착증, 노인 척추 골다공증, 노인 척추 디스크에 두루 좋은 명약초입니다. 노인 허리관절을 개선해 주는데 이 특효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먹는 방법은 봄철에 싱싱한 잎줄기는 데쳐서 나물로 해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고요. 장아찌로 만들어 먹습니다. 이 튼실하고 굵은 뿌리는 그늘에 말려 20g을 달여서 수시로 먹으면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이 뿌리는 말려서 이 차로 마시면 아주 술맛도 좋고 건강에 좋습니다. 땅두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